안녕하세요. 실바니안 TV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 보이는 다람이 보이시죠? 예전에 우동집이랑 그 실바니안의 하루 그리고 그걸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외에 딱 한 개도 있지만. 자, 그래도 자, 다람이가 온 기념으로 축하 파티를 할 건데요. 뭐요? 짜자잔! 자, 일로 와보세요. 자, 여기에 이렇게 피아노를 이렇게 치고요. 딴, 딴, 따따따따. 그리고 거대 기타. 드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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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딩, 드링, 딩, 딩, 딩. 자, 그리고 치고 있다고 해요. 안 서지니까. 자, 애기들은 다 모두 그 뭐지? 거기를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냥 이렇게 합시다. 쭉. 자, 함께 모여서 다람이가 앞에 서고요. 와, 맛있겠다. 자,
내가 막내니까 컵은 제일 조그만 거 하자.
자, 네, 거기에 있고요. 자, 시작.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축하합니다. 와, 내가 제일 좋아하는 과일 케이크다. 정말 좋아하는데 얘들아 고마워.
아, 잠깐만.
이제 시작하긴 일렀어.
포크가 없다. 포크가 없잖아.
포크? 포크? 내가 포크를 구해올게.
우리 준비물 상자 공개해주세요. 빰빠밤 빠바바밤. 여기에 더 있어요. 맛있는 건. 포크.
숟가락이 있는데 주인공이 포크를 쓰세요. 저희 둘은
아, 여기 포크 또 있네. 이거 막내 거. 조그만 거. 자, 포크 하나 더.
숟가락 하나를.
애긴 포크. 자, 준비물 상자 닫고.
자 이제
제가 치울게요.
감사합니다. 자, 자, 이제 시작하기 눌렀어요. 자, 여기에 더 많은 음식들이 있으니까요. 제사도 아니고. 자, 이제 본격적으로 먹어볼까? 와구와구와구와구와구와구. 얘들아 먹자, 마구.
막내는 조그만 컵이에요. 언니 조그만 컵 꺼내주세요.
자, 막내.
뽀꼬뽀꼬 뽀꼬.
미니 계란 프라이 먹어.
고마워. 냠냠냠냠냠냠냠냠냠. 아, 다 먹었다.
잠시 뒤 음식이 점점 사라져갑니다.
과일, 과일, 과일. 키위. 먹고. 이건 맛없어. 도너츠. 언니 먹어.
음식이 점점
아, 억지로 먹으면 어떡해. 와구, 와구.
음식을 다 먹어버렸습니다. 이제 축제 끝!
이제 본격적으로
놀아볼까요?
와! 아, 얘들아, 그렇게 하면 어떠니? 이제 우리 연주를 본격적으로 들어보자고. 잠깐만, 관객석을 만들어야지. 다람이는
잠시만, 우리 생일 축하 노래를 불러줄 테니까.
아니야, 봐봐. 다람이가 맨 앞에 하고 이렇게. 비, 자,
자, 시작.
비비. 먼저 피아노 연주부터. 시작. 띠리띠 뚜 뚜 뚜 뚜뚜뚜 뚜 뚜 뚜
뚜뚜뚜뚜뚜 뚜뚜.
뚜두두두두두. 여러분, 이제 다음 연주곡은 저희 예전에 특집 피아노를 쳐요에서 봤던 것처럼, 자, 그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시작. 뚜르 뚜뚜뚜 뚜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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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뚜.
뚜두뚜두뚜두 뚜두뚜두뚜두뚜두뚜두 뚜두뚜두 뚜뚜뚜뚜뚜뚜 뚜뚜뚜뚜뚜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뚜뚜 뚜두뚜두뚜 뚜두뚜두뚜두 뚜두뚜뚜 뚜두뚜뚜 뚜두뚜두뚜두뚜두뚜두뚜 자, 여러분, 이 축제가 다 끝났는데요. 여러분 재밌으셨나요? 네! 자, 물론 여러분도 마찬가지고요. 자, 이제 재밌게 놀았으니까 이제 인사는 하고 끝내야겠죠? 자, 신나도 인사는 하고 끝내야 됩니다. 자, 아까 찾던 대로. 자, 그럼 우리 실바니안 TV는 다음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실바니안 패밀리 안녕!
다음 거 기대해주세요.